안녕하세요. 김프로TV의 주인장 김프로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ISA 그리고 퇴직연금 IRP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해드렸었죠. 이번 영상은 ISA와 퇴직연금의 결과치라고 할 수 있는 연금소득에 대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연금이라 하면 국민연금이 떠오르죠. 최근 정치권에서 자기분담금과 소득대체율에 대해서 많은 논란이 있었죠. 어느 정도 합의는 됐지만 앞으로도 가야 할 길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연금소득은 공적연금과 그리고 사적연금으로 나눠집니다. 국민연금이 가장 대표적인 공적연금이죠. 그리고 공무원과 군인들이 갖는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등 직역연금이라고 하는 연금이 있습니다. 사적연금은 자신의 직업과 신분에 관계없이 개인적으로 준비하는 연금입니다. 연금저축, 여기에선 세액공제를 받죠. 그리고 퇴직연금, IRP 계좌로 이전한 퇴직소득이 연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저축의 운용실적, 이 두 가지가 합산한 공적연금소득과 사적연금소득이 합산된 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연금소득입니다. 그것을 그림으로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연금계좌에는 연금저축계좌와 퇴직연금계좌, 쌍두마차 체제로 이루어집니다. 연금저축은 운용하는 금융사의 성격에 따라서 연금저축보험이 있고 증권사에서 하면 펀드고 은행에서 하면 신탁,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퇴직연금은 DC형, IRP, 그리고 중소기업 퇴직연금기금, 과학기술자를 위한 과학기술인 공제회법에 따른 연금, 이러한 종류들이 있고요. 우리는 통상 DC형과 IRP를 가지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직장을 다니면서 발생하는 퇴직금, 퇴직소득은 IRP 계좌를 통해서 연금 계좌로 이전이 되고, 다음에 연금저축은 세액공제를 받은 연금계좌 납입액, 그리고 연금계좌의 운용수익, 이 부분들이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금액들입니다. 자, 이제 연금계좌는 개념은 아시겠죠? 그러면 연금계좌에 납입할 수 있는 한도를 보겠습니다. 연금계좌는 연간 아래에 네 가지 항목을 합산한 금액 한도 내에서 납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연간 1,800만 원 이내로 납입을 해야 되고요. ISA 계좌에서 연금 계좌로 납입한 금액, 이걸 전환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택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은 연금주택을 양도했을 때 양도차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주택을 양도를 한 양도차익, 이 양도차익도 연금계좌로 납입할 수 있습니다. 누적 1억 원 한도이고요. 그리고 연금 개시 신청일 이후 연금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으면 이 여기서 말씀드리는 금액들이 연금 계좌로 납입했을 때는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금액이 되는 것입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것을 그림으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가운데 연금계좌가 있는데 이 연금계좌는 연금저축계좌와 퇴직연금계좌, 즉 IRP 계좌로 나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연금계좌에 연금저축도 들어오고 그리고 ISA 전환금액도 연금계좌에 입금이 됩니다. 그리고 퇴직소득을 이전하기 전엔 개인적으로 납입하는 IRP도 연금계좌에 납입을 할 수가 있고요. 이연 퇴직소득도 연금계좌에 납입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금계좌는 계속 금액들이 커지겠죠. 금액이 커지면서, 이 금액이 커지면서 나의 노후를 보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연금계좌에 납입을 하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세액공제 항목들을 좀 보겠습니다. 연금저축계좌, 여기 있죠? 연금저축계좌. 이 연금저축계좌에서는 연간 600만원 한도까지만 납입할 수 있습니다. 물론 더 추가적으로 더 많은 금액을 납입할 수도 있지만 앞에서 1800만원까지 납입 가능하다 그랬죠. 더 많은 금액을 납입을 할 수 있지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한도는 600만원까지입니다. 그리고 연금저축계좌에 플러스 퇴직연금 계좌를 합산을 하면 900만원까지 세액공제 대상이 됩니다. ISA 전환금액은 전환금액 중에 10%, 300만원 한도까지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반면에 이연퇴직소득은 금액이 크잖아요. 세액공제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세액공제를 볼까요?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1번과 2번입니다. 연금저축계좌에서 600만원, 그 다음에 퇴직연금 계좌를 합치면 900만원 한도 내에서 세액공제가 되는데, 세액공제율은 종합소득금액이 4,500만원 이하인 분은 12%까지 세액공제됩니다. 그리고 근로소득만 있는 분, 근로소득만 있는데 5,500만원 이하는 15%까지 세액공제가 되고요. 그럼 한번 사례로 계산해 볼까요? 근로소득이 5천만원이고 이 5천만원에 대한 근로소득세율을 10%로 가정하시죠. 그리고 연금계좌에 600만원씩을 납입을 한다 가정하면 근로소득세가 10%이기 때문에 5천만원의 10%인 500만원, 거기에 600만원의 15%, 왜 15%냐면은 앞에서 5,500만원 이하 근로소득자는 15% 공제를 받는다고 했죠. 그래서 600만원의 15%인 90만원을 빼게 됩니다. 세액공제액이 90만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납입할 근로소득세는 원래 500만원인데 90만원을 공제한 410만원, 원을 근로소득세 납부하면 됩니다. 여기서 90만 원이 절세됐죠. 납입기간 중에는 세액공제 혜택을 받다가 55세 이후에는 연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어려운 조건은 없고요. 연금계좌를 개설한 날로부터, 연금계좌를 가입한 일로부터 5년 경과 후에 연금으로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55세부터 연금을 받고자 하는 분은 50세 이전에 연금계좌에 가입을 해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55세 퇴직하는 분이 5년이 지나서 연금을 받게 된다면 공백기간이 5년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퇴직급여는 연금계좌로 이전한 경우에도 5년 경과 조건이 없습니다. 한 가지 더 조건이 있습니다. 연금 한도 내에 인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연금 한도를 초과해서 인출을 하게 되면 연금 외 수령으로 봅니다. 여기 상당히 어려운 개념들이 나왔죠. 연금의 수령. 연금을 받기는 받는데 이것을 세법상 연금 외 수령으로 보겠다는 거죠. 그러면 연금 수령 한도를 볼까요? 연금의 수령은 나중에 과세의 불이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연금 외 수령으로 하지 않고 연금 수령 한도 내에 인출을 함으로써 분리과세, 저율 분리과세를 적용받으면 더욱더 세제 혜택이 많아지는 셈이죠. 그럼 연금 수령 한도를 간단하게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금 수령 한도는 분모가 11 마이너스 연금 수령 연차 분의 연금 계좌의 현재 평가액입니다. 여기에 120%를 곱하면 연금 수령 한도입니다. 그 한도 내에서는 수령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연금계좌 평가액이 1억 원이고, 그리고 1년차에 이제 그 연금을 수령 연차가 1년차를 가정하면 11 빼 11 마이너스 1년차입니다. 그러면 10분의 10억이죠. 그럼 1000만 원이 될 것이고, 이게요. 1000만 원이고, 여기에 100분의 120, 120%죠. 120%. 그러면 연 1200만 원이 되는 것이죠. 1억 원의 연금계좌 평가를 갖고 있는데 1년 차에 1200만 원을 수령하면 연금 수령 한도 내 인출이 되는 것입니다. 11년 차부터는 연금 수령 한도를 적용하지 않고요. 자, 이제 연금소득에 적용되는 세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도 이 부분 상당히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은 과세 제외가 된다 그랬거든요. 과세 제외는 세금을 안 낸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어떤 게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일까요? 세액공제를 받은 금액은 연금저축에서 600만원, 퇴직연금을 포함하면 900만원까지라고 했죠. ISA는 이미 지난 거니까, 이미 납입이 끝난 거니까 빼고요.
그러면 총 900만 원을 초과하는, 연간 총 900만 원을 초과하는 이 금액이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인데 이 금액에 대해서는 과세를 제외한다는 거죠. 연금으로 받더라도 과세를 제외하고 연금 외, 즉 일시금을 받더라도 과세에 제외한다는 거죠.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한참 고민을 했는데 어떠한 것을 이제 소득으로 받게 되면 소득이 있는 곳에 모든 게 세금이 있는데 왜 그거는 과세를 제외할까? 이 부분에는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 근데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 즉 연금저축이라 했을 때 600만 원까지가 공제 한도인데 월 50만 원이죠. 그런데 내가 월 100만 원씩 넣었어요. 그러면 50만 원을 내가 세액공제를 받지 않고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을 더 납입을 한 셈이죠. 그러면 연간 역시 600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이 있는데 이 금액을 연금으로 받는다 하더라도 이분은 그냥 원금만 받는 셈이에요. 그럼 어디에 과세를 하는가? 운용수익입니다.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도 운용수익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뭐 3%든 2%든 5%든 10%든 이 운용수익을 여기에다가 과세를 하는 거죠. 즉 1번에서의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은 연금으로 받더라도 원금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는 소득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보고 과세를 하지 않는 것이고요. 그러면 거기에 관계된 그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과 관계된 운용수익, 운용소득은 과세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연금으로 받더라도 혹은 인출을 한다 하더라도 1번으로 나가는 금액이 인출 순서에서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이 1번으로 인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연금으로 받든 연금 외 수령을 하든 과세에서 제외되는 것이고요. 다음, 퇴직금을 IRP에 넣어가지고 퇴직소득세를 원천징수하지 않고 이연과세된 퇴직소득, IRP에 들어가 있는 퇴직소득, 이것은 그냥 내가 퇴직금을 일시금을 받았다, 즉 퇴직금을 받았다 하면 퇴직소득세를 내야 하게 되는데 원천징수를 하지 않고 연금으로 집어넣은 퇴직소득은 그 퇴직소득세의 70% 혹은 60%만 퇴직소득세를 내면 됩니다. 연금으로 받는데 10년 이내로 받을 경우에는 70%의 퇴직소득세를 내면 되고요. 그리고 그 10년을 초과한 기간 동안에 연금을 받게 된다면 60%의 퇴직소득세를 내면 됩니다. 물론 이것도 분리과세이기 때문에 종합과세가 되지 않고요. 연금 외 수령한다면 여기 퇴직소득세 그대로 퇴직소득세를 다 내야 될 것이고요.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연금으로 받았을 때 퇴직소득세 70%, 60% 내는 정도의 퇴직소득세와 실제 퇴직소득세와 그 차이를 한번 비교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 연금소득에 대한 과세 대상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세액공제를 받은 납입금액, 그리고 연금계좌의 운용소득, 이 부분에 대해서 1,500만원 이하로 연금을 받게 된다면은 저율 분리과세가 될 것이고요. 또 1,500만원 초과로 받게 되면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급적이면 종합과세를 피해야 세금을 좀 덜 내는 거겠죠. 그래서 종합과세가 유리한지 분리과세가 유리한지 이것을 면밀하게 좀 따져봐야 될 것입니다. 물론 지금 여기서 말씀드린 세율에서는 지방소득세가 다 빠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율 분리과세라고 했는데 3%에서 5%라고 한다면 3.3%에서 5.5% 될 것이고, 기타 소득세에서 15%는 16.5% 될 것입니다. 이제 연금계좌에 합산된 이 금액들, 즉 연금저축 내지는 ISA, 그리고 연금주택의 양도차익, 그리고 이연된 퇴직소득, 이 부분들이 어떻게 세제가 적용되는지 이걸 좀, 이 부분을 좀 살펴봤죠. 이제 조금 감이 오시죠? 자, 이것을 다시 도표로 한번 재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연금계좌, 연금소득세 계산. 이연퇴직소득세는 분리과세 말씀드렸죠. 연금 외 수령 시, 즉 퇴직금으로 일시금을 받았을 때 그 세율의 70 내지는 60%를 내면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세액공제 받는 연금저축, 이 부분들은 다 이연퇴직소득이든 세액공제든 다 연금소득으로 받는다는 전제로 가는 것입니다. 세액공제를 받는 연금저축은 3%에서 5%라고 했는데 연령별에 따라 좀 차등이 있습니다. 70세 미만에 받을 때는 5%, 80세 미만으로 받을 때는 4%, 80세가 넘은 분이 받을 때는 3%, 나이가 들수록 점점 세율이 떨어지죠. 그리고 종신형 연금보험일 경우는 4%의 세율을 적용받습니다. 만약 80세 이상인 분이 종신형으로 연금을 수령하고 있다고 가정하면 80세 이상이면 3%이고 종신형인 경우는 4%인데 중복되잖아요. 중복할 때는 3%, 즉 유리한 세율로 적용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받는 금액이 1,500만 원 이하인 경우는 분리과세이고 1,500만 원 초과인 거는 분리과세 또는 종합과세, 합산과세 중에 선택을 하는 것이고요. 이 부분에서는 추가적으로 된 게 운용수익을 다 추가해야겠죠. 즉 이연퇴직소득에서는 연금의 수령 시 퇴직금 일시금을 받았을 때 그 퇴직소득세보다 70이나 60%의 분리과세 적용받고, 세액공제를 받은 연금저축과 그리고 운용수익, 연금저축의 운용수익에 대해서는 연령에 따라서 3에서 5%의 분리과세를 받거나 1,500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분리과세를 받거나 합산과세를 받거나 둘 중 하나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사적연금계좌 중심으로 연금소득세를 전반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연금소득세의 실제 사례를 한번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